지난 육 일 새벽 튀르키예에서 강진이 발생해 피해자가 만 명을 넘어 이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지 교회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미국 퓨리서치 센터가 발표한 연구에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 기독교인은 다른 어떤 종교단체보다 더 많은 국가에서 괴롭힘을 당했으며 이천십이 년에 비해 사회 또는 정부의 학대나 폭력이 사십오 개국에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정부가 코로나십구 공중보건 비상사태가 오는 오월 십일일 종료되면 코로나십구 유행 차단을 명분으로 시행됐던 불법 입국자 즉각 추방 정책도 폐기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무려 팔십사 년 동안 좋은 인생의 비결을 쫓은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의 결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은 재산도 명예도 학벌도 아닌 사람과의 따뜻한 관계라고 합니다. 엘에이시 노숙자 문제 해결 첫 단추가 제대로 끼워질지 관심이 쏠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육 일 새벽 튀르키예에서 강진이 발생해 피해자가 만 명을 넘어 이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지 교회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기독일보는 칠 일 하타이에 있는 안디옥 개신교회 측의 소식통을 인용해 삼 층인 교회 건물 중 일 층을 남기고 전체가 무너져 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교회 장성호 선교사는 현재 연락이 안 되고 있는 현지 형제 자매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도록 교회 건물이 무너진 것은 너무 큰 아픔이지만 이것으로 인해 우리 형제 자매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현지에서 추위와 여러 가지 어려움에 힘들어하는 모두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안디옥 개신교회는 지난 이천 년 한국의 광림교회가 프랑스 은행으로 사용하던 건물을 인수해 세운 교회라고 합니다. 건물은 백 년 이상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유례없는 대규모 재난에 각처에서 몰려드는 구호의 손길에 더해 테크업계 종사자들도 자신의 직업을 활용해 구조 작업에 힘을 보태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겨레는 팔 일 영국 아이티 매체 와이어드를 인용해 테크 개발자들이 자원봉사로 튀르키예 지진 생존자들을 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튀르키예의 유명 개발자 두 명이 지진 피해 지원 프로젝트를 조성하고 이 프로젝트에 하루 만에 만 오천 명의 개발자, 디자이너, 프로젝트 매니저 등이 모여들어 이들의 힘으로 오픈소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습니다. 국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앱은 소셜미디어를 스크랩해 도움을 요청하는 콜을 찾은 다음 이 콜이 어디서 오는지 지리적 위치를 찾아 지도에 표시합니다. 이어 구조대들이 현재 어디에 집중돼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 앱은 소스코드, 디자인 등 설계에 공개 접근할 수 있는 오픈소스로 개발돼 누구나 기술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미국 퓨 리서치 센터가 발표한 연구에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 기독교인은 다른 어떤 종교단체보다 더 많은 국가에서 괴롭힘을 당했으며 이천십이 년에 비해 사회 또는 정부의 학대나 폭력이 사십오 개국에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독일보는 지난 일월 이십칠일 연구소의 보고서를 인용해 기독교인은 이천십이 년 백십 개국에서 이천이십 년 백오십오 개국 이상에서 학대를 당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반적으로 종교와 관련된 신체적 학대는 이천이십 년 전체 국가의 삼분의 이 이상에서 발생했습니다. 무슬림은 이천이십 년 백사십오 개국에서 괴롭힘을 당했으며 이는 이천십이 년 백구 개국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유대인은 이천십이 년 칠십일 개국에서 이천이십 년 구십사 개국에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특히 터키나 인도 등 아홉 개 국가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증가한 원인으로 기독교인과 교계단체를 지목하여 공격했습니다. 퓨는 이천이십 년 비신앙인이 괴롭힘을 당하는 국가가 아홉 배 증가했으며 종교와 무관한 사람들이 학대받는 스물일곱 개국 중 한 국가로 미국을 꼽았습니다. 이슬람교가 국교인 파키스탄에서는 신분증에 무교라는 선택사항이 제공되지 않으며 무교인에게도 종교적 소속을 명시하도록 요구합니다. 앞서 세계박해 감시기구인 오픈도어는 이천이십이 년 전 세계적으로 삼억 육천만 명 이상의 기독교인이 높은 수준의 박해와 차별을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연방정부가 코로나십구 공중보건 비상사태가 오는 오월 십일일 종료되면 코로나십구 유행 차단을 명분으로 시행됐던 불법 입국자 즉각 추방 정책도 폐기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한국일보는 씨엔엔 등 미국 언론이 지난 팔 일 연방정부는 대법원에 이 같은 입장을 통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른바 사십이 호 정책으로 불리는 불법 입국자 즉각 추방 정책은 감염병 확산 위험이 있는 외국인의 입국을 막을 수 있도록 한 보건법 사십이 호를 토대로 한 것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 도입됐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바이러스 확산 차단을 명분으로 한 이 정책을 내세워 불법으로 국경을 넘은 이주민을 추방했으며 바이든 정부도 한동안 이 정책을 유지한 것은 물론 작년 연말엔 이를 확대 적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정책에 근거해 육로를 통해 멕시코 등의 국경을 넘어온 불법 이주민 이백오십만 명이 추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애초 이 정책을 종료 시한인 지난해 말 끝낸다는 입장이었으나 공화당 소속 주의 요청에 따라 보수 우위의 대법원의 최종 판단 전까지는 정책을 유지하라는 판단을 내리면서 무산됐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대법원에 다른 상황이 생기지 않는다면 공중보건 비상사태의 종료로 사십이 호 정책도 끝나며 이 상황에 대한 논의도 더 의미가 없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무려 팔십사 년 동안 좋은 인생의 비결을 쫓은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의 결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은 재산도 명예도 학벌도 아닌 사람과의 따뜻한 관계라고 합니다. 중앙일보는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시작된 하버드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하버드 의대 성인 발달 연구팀은 당시 만 십구 세였던 하버드 학부 이 학년생 이백육십팔 명을 모집하고 보스턴시 빈민가 지역의 십 대 후반 사백오십육 명을 추가해 모두 칠백이십사 명의 삶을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했습니다. 로버트 윌딩어 하버드 정신의학과 교수는 이 같은 연구 내용을 집대성해 지난달 책 Good Life를 발간했습니다. 윌딩어는 이천오 년부터 연구팀을 이끌고 있는 역대 네 번째 책임자입니다. 그는 연구 결과를 밝히며 인간관계는 몸과 마음 모두에 강력한 영향을 준다며 건강을 위해 정기적으로 헬스클럽을 찾는 것처럼 관계도 꾸준히 관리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윌딩어는 또 외로움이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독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제적 안정은 행복의 중요한 조건이지만 근본적인 비결은 될 수 없다는 게 연구팀의 판단입니다. 일정 수준부터는 돈이 행복감을 높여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얼마나 많은 친구가 있느냐보다 믿고 의지할 만한 사람인지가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해지기 위해 당장 해야 할 일로 주변에 먼저 그리고 가볍게 다가가라고 조언합니다. 그는 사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지 않아도 된다며 정치 이야기를 나누더라도 유대감을 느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슈퍼마켓 계산원이나 버스 운전기사와 웃으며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엘에이시 노숙자 문제 해결 첫 단추가 제대로 끼워질지 관심이 쏠립니다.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은 취임 즉시 노숙자 비상사태를 선포함과 동시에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한 주거지 제공 프로그램 인사이드 세이프를 시작했습니다. 모텔을 임대해 노숙자 임시 영구 주거시설로 사용한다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시작된 지 두 달 가까이 지난 가운데 임시 주거시설로 배정된 노숙자 수는 이백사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사십 명이 영구 주거시설에 수용됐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까지 엘에이시에는 헐리우드와 베니스, 사우스 엘에이를 포함한 여섯 곳에서 대대적인 노숙자 텐트촌 철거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시작한 지 두 달여 만에 일부 성과를 거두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엘에이시 노숙자 수는 사만 천 명 이상에 달합니다. 일억 달러가 투입되는 대규모 노숙자 문제 해결 프로젝트인데 반해 진행이 너무 더딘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지난 수년간 고질적인 문제로 자리 잡은 노숙자 문제를 빠른 속도로 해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은 취임과 동시에 노숙자 문제 해결을 최우선 공약으로 내세웠고 빠른 비상사태 선포와 인사이드 세이프 프로그램을 시행한 데다 이 프로그램에 일억 달러에 달하는 예산이 투입됩니다. 이에 따라 노숙자 문제 대응과 관련해 쉽지 않은 시작을 한 캐런 베스 시장이 얼마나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천 소식입니다. 미국 최대 시청률의 스포츠 방송인 슈퍼볼에서 첫 기독교 복음 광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미국의 더 서번트 재단은 오는 십 일 미국 프로축구리그 결승전인 슈퍼볼에 He Gets Us라는 기독교 캠페인 광고를 집행할 예정이라고 최근 발표했습니다. 전반과 후반전에 각각 삼십 초와 육십 초 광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광고의 주제는 존중, 친절, 사랑 등 기독교 가치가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언론과 대중의 관심은 이 천문학적인 금액을 복음 광고에 쓰는 단체로 쏠렸습니다. 더 서번트 재단은 미국 중남부의 오클라호마주 연합감리교 재단이 운영하는 모금 재단입니다. 단체는 지난해 사월부터 익명의 여러 기부자들로부터 일억 달러를 지원받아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한다라는 뜻으로 풀이되는 He Gets Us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공예품 삼 점 체인점 하비로비의 공동 창립자인 데이비드 그린도 예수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 이 단체의 자금을 지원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기독교 기반의 마케팅 회사 헤이븐 설립자인 빌 맥켄드리는 미디어 시대인 요즘 미디어를 통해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다며 이 광고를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그러나 단 두 차례 광고에 어마어마한 금액을 쏟아붓는 게 과연 옳은가에 대한 논쟁도 여전히 있습니다.
크리스찬에게 뉴스는 기도 제목이 됩니다. 오늘의 뉴스를 통해 보는 기도 제목입니다.